2번 자리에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쵸. 저것도 싼 거는 아닌데요. 근데 렉이 잠시만요. 렉이 죽겠다 캐릭터다. 클라 오래 틀어놓다 보니까 렉이 좀 심했네요. 네. 이 클라 오래 틀어놓으면 그래요. 이 클라이언트를 오래 틀어놓으면 렉이 좀 심합니다. 아, 자리요? <laughs> 네, 자리가 아, 그쵸. 아무래도 좀 네. 레카는 그냥 제가 이번 탐이 막탐이라서 끝나고 마을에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네. 2번 자리입니다. 2번 자리. 아, 네. 파티 파장님한테 한번 긴 말 해주시면은. 아, 네. 아마 저 대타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 파장님이 이제 반더베이크 님이십니다. 이번 자리는 좀 힘겹네요. 젠이 빨라가지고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이번은. 약간 클라 오래 틀어놓으면 공속도 좀 느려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아, 그쵸. 저기 한 마리당 1,000원이면 진짜 무시를 못할 수준이에요. 그러니까 10마리만 획득해도 10,000원입니다. 자본 축적하는 데는 상당히 좋죠. 거기다가 쉐파를 안 쓰고 계셔가지고 소환의 돌값도 안 나가요 또. 저기 또 소환의 돌값도 무시 못합니다 진짜.